자, 이백칠십일 번. 일단 A에 하나는 it, 하나는 them. 이거 단수죠, 그죠? 그럼 이건 복수고 뭘 의미한다? 앞에 명사를 누구를 받느냐. 근데 지금 여기 터치라고 하는 것이 이게 만지다는 거죠. 터치다운이야. 원래 보통 다운에 만나면 미식축구에서는 터치다운에서 공을 밑에 땅에다가 탁 대는 걸 얘기해. 그러면 터치다운을 해야 될 것은 공이겠지, 그지? 맞지? 그래서 공은 단수로 돼 있으니까 it 이렇게 가는 게 맞고, 그 다음 win과 wins 항상 동사에서 하나는 s가 있고 하나는 s가 없을 때는 자, 지금 보는 것처럼 주어를 찾는 연습이 돼야 돼. 그럼 얘가 주어 아이가, 그지? 얘가 주격 관계 대명사고, 그럼 얘가 동사야. 그럼 s 붙여놨어. 그럼 요거는 당연히 또 역시 뭐겠노? s를 붙인 요런 동사가 와야 되겠지. 그 다음에 C에서 컴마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컴마가 있는데 컴마 컴마 가운데 있는 건 선생님이 버리라 그랬지. 이걸 버린다 치자. 자, 이걸 버린다 치면 앞에 있는 클럽이 주어야. 얘가 당연히 단수에 해당하는 was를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된다. 그 다음 이백칠십이 번으로 가면 자, 여기서 틀린 건데 일단 사 번이 틀렸죠. 이런 거 좀 조심해서 봐야 돼. 왜냐면 우리가 because 하면 이건 접속사야. 그래서 접속사의 가장 기본은 그 뒤에가 주어 동사거든. 근데 여기 보면 동사가 있거든. 주어도 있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 바로 이 the way야. 이 뒤에 나와 있는 주어 동사는 앞에 있는 이 명사를 수식하는 관계지, 그지? 그러면 사실상은 the way에서 끝이 났다. 여기에는 the way하고는 뭐 how인데 이건 같이 안 쓰잖아, 그지? 또는 뭐 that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그럼 요 뒤에 나오는 주어 동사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야, because에게. 그러면 결국은 명사 하나만 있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전치사를 써야 되겠지. 접속사는 안 되니까, 그죠? 그럼 여기에다가 of를 집어넣어야 된다. 자, 일 번 같은 경우에 보면 do amazing things라고 할 때 이때 이 do가 동사야. 그 다음에 amazing 하면 놀라운 것들, 요게 목적어지. 자, 형용사가 혼자 올 때는 명사 앞에 갑니다. 그래서 요 이상이 없고, 이 번 같은 경우에 보면 about in half라고 해서 원래 전치사 뒤에 half라는 어, 수를 나타내는 표현, 반만 이 말이겠죠. 반 정도만.
그 다음에 done with ox니까 여기 is가 비동사고 done이 피피니까 수동태. 그럼 수동태 뒤에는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부사구죠, 그지? 그래서 이상이 없고. 그 다음 오 번 같은 경우에는 pass가 and 뒤에 나왔단 말이야. 맞지? 그럼 and 앞에가 뭐냐? 동사를 찾아야 돼. observe, 당연히 주어가 뼈를 나타내는 bones, 그 다음에 observe 이게 동사제. 그럼 pass 이게 두 번째 동사지. 그리고 그 공을 어디로? 가까이 있는 근육으로 그것을 전달합니다 라고 돼 있지. 힘이겠죠. 힘을 전달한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오 번도 이상이 없고 일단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백칠십삼 번으로 가자. 자, 여기도 보면 하나는 choice. choice라고 하는 것은 명사야. 그 다음에 choosing 하면 이건 ing란 말이야. 근데 이 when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나오면 우리가 배웠다. when이나 그 다음에 if나 그 다음에 though와 같은 양보를 나타내주는 이런 것들이 오면 주어하고 비동사는 생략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그 뒤에 원래 be가 있었다면 그 뒤에 올 수 있는 거는 ing나 pp, 수동을 나타내는 pp 이런 것들이 오겠지. 그러면 여기서는 룸메이트는 목적어 역할을 하거든. 룸메이트를 선택했을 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ing 형태는 능동이니까 목적어 오는 게 맞고. 그 다음, 자, 동사 두 개를 물었어. 그러면 주어를 찾아야 돼. 주어가 어디냐? picking이죠. 쉽게 말하면 동명사가 주어가 된 거야. 동명사가 주어가 되면 당연히 동사는 단수 취급을 해야 되겠지. 그 다음 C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without 얘가 전치사야. 그럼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로 동명사를 쓰는 거는 맞아. 근데 이 asking 하면 이건 능동이고 being asked 하면 이거 수동이야. 아, 이거 목적 없네. 이렇게만 보면 질문을 받지 않고서라고 해서 괜찮아. 근데 문제는 누가 질문을 하고 누가 질문을 받느냐야. 근데 그 앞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빌려가 너의 씨디하고 테이프를. 근데 친구들이야. 그럼 친구들이 빌려간단 말이야. 그럼 친구들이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이 주어는 누구냐? 친구야. 친구가 묻지 않고, 즉 요 뒤에 생략된 게 누구냐? you라고 하는 목적어를 생략한 거지. 그지? 굳이 안 써도 아니까. 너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친구가 네 씨디를 빌려가면 이 말이잖아. 대체 요게 어렵다. 지금 같은 요런 게 어려워. 우리가 일반적으로 능동과 수동은 선생님이 뒤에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이라고 했는데 여기에 목적어를 생략할 수 있다는 용법. 그 생략은 왜? 앞에 주어와 같은 의미상 주어가 걸릴 때는 굳이 목적어 안 써도 된다는 거야. 특히 여기 앞에 또 your라고 하는 게 있지, 그지? 자, 이렇게 있기 때문에 you를 굳이 안 쓰고 생략해도 괜찮겠지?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됩니다.